한 달이면 십만 원 넘게 나가는 물리치료비. 그런데 보건소에서는 무료라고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잘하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하니 훨씬 좋네요.
얼마 전 아는 분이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허리가 너무 아파서 몇 달 동안 동네 병원을 다녔는데 돈은 돈대로 나가고 나아지는 것 같다가도 금방 또 아프더래요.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보건소에도 물리치료실이 있다는 걸 알게 됐대요. 반신반의하며 가봤더니 장비도 생각보다 좋고 직원분들도 친절하시고 무엇보다 육십오 세 이상은 공짜더래요. 그분 말씀이 내가 그동안 뭘 한 거야? 바로 옆에 이런 데가 있었는데 왜 몰랐을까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십 년 넘게 건강관리와 예방을 연구해온 이민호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과 상담하면서 느낀 점이 있습니다. 정말 좋은 혜택들이 많은데 우리가 몰라서 놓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특히 보건소는 그냥 예방접종하러 가는 곳쯤으로만 생각하시는데 알고 보면 건강을 제대로 챙길 수 있는 숨은 보물 같은 곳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실 겁니다. 몸이 불편한데 병원 가려니 멀고 비용도 걱정되고 괜히 번거롭다는 생각에 조금만 참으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기셨던 적 말이에요. 그런데 바로 그 동네 보건소에서 이런 고민들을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보건소 혜택들을 하나씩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내가 왜 이걸 진작 몰랐지 하실 겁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허리 아프다, 어깨 아프다 하시는 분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제 이웃에 사시는 칠십이 세 김순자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허리랑 어깨가 너무 아파서 밤에 잠도 못 주무실 정도였대요. 그런데 병원은 멀고 비용도 부담스러워서 파스만 붙이고 계셨죠. 약국에서 파스 사는 돈만 해도 한 달에 몇만 원씩 나가는데 효과는 금방 사라지고 또 아프고 그러니까 정말 힘드셨대요. 그러다 우연히 보건소 물리치료를 알게 되어 한번 가봤는데 육십오 세 이상이라 무료더래요. 처음엔 반신반의하면서 가셨는데 몇 주 다니시더니 허리도 많이 좋아지고 잠도 잘 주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일주일에 두세 번씩 꾸준히 다니시면서 건강을 챙기고 계세요. 이런 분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알고 쓰는 사람은 다 쓰는데 모르고 지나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병원비를 확 줄여줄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정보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쏠쏠한 혜택을 놓치게 되실 거예요. 마지막에 나올 꿀팁 하나만 알아도 한 달에 몇만 원씩 아끼실 수 있거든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하시면 매주 이렇게 알찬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알짜 혜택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물리치료부터 말씀드릴게요. 목, 어깨, 허리처럼 자주 쓰는 부위가 아플 때 보건소 물리치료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우리 몸이라는 게 나이가 들면 어디 하나씩은 불편한 데가 생기잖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뻐근하고 청소하고 나면 어깨가 결리고 오래 걷고 나면 무릎이 시큰거리고요. 육십오 세 이상은 무료고요. 육십오 세 미만도 첫 진료비만 내면 물리치료는 부담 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받으면 한 번에 만 원 넘게 나가는데 보건소는 정말 저렴해요. 열치료, 전기치료 같은 기본 물리치료로 뭉친 근육을 풀어주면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몇 번만 받아도 아, 이런 게 있었구나 하시면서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특히 어르신들이 자주 겪는 허리 통증은 근육이 약해지면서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오래 걷기 힘들거나 집안일만 해도 허리가 뻐근한 느낌 말이죠. 이런 통증을 방치하면 근육이 더 굳어지고 관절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보건소에서 꾸준히 관리받으시면 좋습니다. 저도 주변에서 보건소 물리치료 받고 나서 훨씬 좋아졌다는 분들 정말 많이 봤거든요. 보건소 물리치료실 분위기도 대부분 편안하고 조용합니다. 큰 병원처럼 복잡하거나 사람 많은 곳이 아니라 동네 주민들이 차분히 치료받는 곳이에요. 처음 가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진료를 본 뒤 통증 부위에 맞는 치료를 안내받고 담당자분들의 안내에 따라 차분히 누워 있으면 됩니다. 두 번째는 한방진료입니다. 침이나 부항 같은 한의학 치료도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어요. 요즘 한의원 가면 침 한 번 맞는데도 몇만 원씩 나가잖아요. 그런데 보건소에서는 정말 저렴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시 여러 구의 보건소에서 만 십오 세 이상이면 한방 진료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강남구 보건소 같은 곳에서는 신분증이나 건강보험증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나 의료급여 수급권자는 본인 부담금이 면제되고요. 육십오 세 미만도 송파구 보건소 기준으로 천백 원에서 오천구백삼십 원 정도로 정말 저렴합니다. 한의원에서 몇만 원 내는 것에 비하면 거의 공짜나 다름없는 거죠. 한방 진료는 단순히 침을 맞는 것만이 아닙니다. 진료 전에 상담을 통해 어떤 부위에 문제가 있는지 몸 상태는 어떤지 확인하고 이후 침술이나 건강상담, 필요시 보험 적용되는 약제 투약 등이 이루어집니다.
근육이나 관절 통증이 반복되거나 몸이 잘 지치고 회복이 더딜 때 한방 진료를 받아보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특히 만성 통증이 있으신 분들한테 효과가 좋아요. 물리치료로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좋지만 한방치료는 몸 전체의 균형을 잡아주는 느낌이랄까요? 꾸준히 받다 보면 예전에 이 부위 잘못 쓰고 있었구나 하고 스스로 몸의 패턴을 인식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건강체력실입니다. 운동을 하고 싶은데 헬스장은 비싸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보건소 체력실 이용해 보세요. 헬스장 등록하면 한 달에 최소 오만 원에서 십만 원씩 나가잖아요. 처음 몇 번만 가고 안 가게 되면 그 돈이 아까워서 스트레스 받고요. 보건소 체력실은 무료입니다. 게다가 인바디 검사도 무료로 받고 내 몸 상태에 맞는 운동법도 상담받을 수 있어요. 운동기구도 잘 갖춰져 있고 어르신들이 이용하기 편한 기구들이 많아서 처음 오시는 분들도 어려움 없이 사용할 수 있죠. 인바디 검사를 받으면 내 몸의 근육이 어느 정도 있는지, 지방이 어느 부위에 많은지, 균형은 어떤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 상태를 먼저 정확하게 살펴보면 내가 어떤 운동을 더 해야 하는지, 무리하면 안 되는 부위는 어디인지가 자연스럽게 눈에 들어옵니다. 운동 상담도 받을 수 있어서 어디가 자주 불편하다고 이야기하면 그에 맞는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운동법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특히 좋은 이유는 몸이 약해진 부분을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강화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의 탄력이 빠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무작정 힘든 운동을 하기보다 내 몸에 맞는 맞춤 움직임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만 꾸준히 가도 몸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처음에는 숨이 금방 차고 다리가 무거웠던 분들도 꾸준히 움직여도 몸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평소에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허리가 덜 뻐근한 느낌이 드는 것처럼 작은 변화들이 다가오죠. 네 번째는 치매안심센터입니다. 만 육십 세 이상이면 누구나 치매 조기검진을 받을 수 있어요. 요즘 나이 드시면 다들 치매 걱정하시잖아요. 내가 요즘 자꾸 깜빡하는데 혹시 치매는 아닐까 걱정되시는 분들 검사 받아보시면 마음이 한결 편해집니다. 검사가 어렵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아요. 간단한 질문과 기억력 테스트 등을 통해 현재 상태가 정상 범주인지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는지 알려줍니다. 대부분은 단순한 피로인 경우가 많거든요. 아, 아직은 괜찮구나 하는 안도감을 얻기도 하고요. 만약 조금 더 관찰이 필요하다는 결과가 나와도 그때부터 적절한 관리를 받으시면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으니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치매는 초기에 잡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치매안심센터는 단순히 검사만 제공하는 곳이 아닙니다.
혹시나 기억력이 눈에 띄게 떨어지거나 일상에서 혼동되는 일이 많아져 돌봄이 필요해지는 분들에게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길을 잃을 위험이 있는 분들에게는 옷에 부착 가능한 인식표를 제공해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돕습니다. 가족 돌봄 부담을 덜어주는 물품 제공이나 낮 시간 동안 보호해주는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어서 혼자 집에 계시는 것이 어려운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임산부와 영유아 지원입니다. 이건 젊은 층 이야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자녀분들이나 손주들한테 꼭 알려주세요. 임신하시면 보건소에 임산부 등록하시는 게 좋아요. 위험 임신인 경우 치료비 지원도 받을 수 있고 출산 후에는 산모 건강관리사가 집으로 방문해서 돌봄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요즘 젊은 부부들 애 낳고 키우기 힘들다고 하잖아요. 병원비도 만만치 않고 산후조리원 가려면 몇백만 원씩 나가고요. 그런데 보건소에서 이런 지원을 받으면 경제적 부담이 훨씬 줄어듭니다. 아이 예방접종이나 건강검진도 보건소에서 챙겨주니까 첫 아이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든든한 지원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금연 지원입니다. 담배 끊고 싶은데 혼자는 자꾸 실패하신다고요? 보건소 금연 클리닉 한번 이용해 보세요. 금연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니코틴 의존도입니다. 담배를 피우지 않으면 몸이 불편해지는 느낌이 찾아오거나 습관적으로 손이 가는 경우가 많죠. 두 번째는 생활 습관입니다. 식사 후나 커피 한 잔 마친 뒤처럼 특정한 상황에서 담배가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보건소 금연 클리닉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니코틴 패치, 니코틴 껌 같은 금연 보조제를 무료로 받을 수 있고 전문 상담도 받으면서 체계적으로 금연할 수 있어요. 이런 보조제는 니코틴을 천천히 줄여가는 방식이라 몸이 받는 충격을 줄이고 담배 생각이 날 때 견딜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육 개월 금연 성공하면 기념품도 주니까 목표도 생기고 동기부여도 되죠. 이 기념품은 단순한 물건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곤 합니다. 내가 정말 해냈다는 증거이자 앞으로도 건강을 지켜가야겠다는 다짐을 새롭게 붙들게 해주죠. 일곱 번째, 구강검진과 틀니 지원도 있습니다. 어르신들 중에 이가 불편해도 임플란트나 틀니 비용이 부담돼서 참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임플란트 하나에 백만 원 넘게 나가고 틀니도 몇백만 원씩 하니까 아파도 그냥 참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보건소에서 구강검진 받으시고 필요하면 틀니 제작 지원도 받을 수 있어요. 잘 씹어야 소화도 잘 되고 건강도 지킬 수 있으니까 꼭 챙기세요. 이렇게 보건소에서는 정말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 동네는 이걸 해준다더라, 그런데 옆 동네는 안 해준다더라 하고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보건소 서비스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몇 가지 알아두실 게 있어요. 첫째, 방문 전에 꼭 전화로 확인하세요. 우리 동네 보건소에서는 어떤 서비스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줍니다. 괜히 갔다가 헛걸음 하시는 것보다 훨씬 낫죠. 보건소는 누구나 부담 없이 전화할 수 있는 곳입니다. 복잡한 절차도 없고 준비해야 할 말도 없습니다. 그냥 동동 주민인데요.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담당자분이 차근차근 알려줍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전화하는 것도 괜히 미안해서 하시는데 보건소는 주민을 위해 운영되는 곳이라 이런 문의는 아주 자연스럽고 당연한 과정입니다. 둘째, 신분증이나 건강보험증을 꼭 챙기세요. 주민등록증만 있으면 대부분 이용할 수 있는데 육십오 세 이상 무료 혜택을 받으려면 나이 확인이 필요하니까요. 요즘은 모바일 신분증도 되는 곳이 많으니까 휴대폰으로 준비하셔도 됩니다. 셋째, 예약제로 운영하는 곳이 많으니 미리 예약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한방 진료나 금연 클리닉은 예약 필수인 경우가 많아요. 그냥 가시면 그날 진료 못 받고 돌아오실 수도 있거든요. 전화로 예약할 때 어떤 준비물이 필요한지도 함께 물어보시면 더 좋습니다. 넷째, 보건소 홈페이지를 활용하세요. 요즘은 어르신들도 휴대폰 쓰시잖아요. 네이버에서 우리 동네 보건소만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오고 거기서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다 볼 수 있어요. 자녀분들한테 한 번만 도움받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혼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두세 번만 해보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만약 인터넷이 정말 어렵거나 시간이 잘 나지 않는다면 가족이나 지인에게 한 번만 부탁해 보셔도 좋습니다. 이 동네 보건소에서 나 같은 사람에게 필요한 서비스가 뭐가 있는지 한 번만 확인해 줘라고 가볍게 말하면 금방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꾸준히 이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물리치료도 한두 번 받는다고 효과가 확 나타나진 않아요. 일주일에 두세 번씩 몇 주 꾸준히 다니셔야 몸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체력실 운동도 마찬가지고요. 처음에는 변화가 잘 안 느껴져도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다니세요. 한 달만 지나도 아, 내 몸이 달라졌구나 하실 겁니다. 여섯째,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이런 것도 물어봐도 되나 하고 망설이지 마시고 궁금한 건 다 물어보세요. 보건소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니까요. 저도 주변에서 이런 경험담을 종종 듣습니다.
어떤 분은 허리 통증 때문에 병원을 다니며 큰 비용을 쓰다가 뒤늦게 보건소 물리치료가 있다는 걸 알고 나서야 내가 이걸 진작 알았으면 돈을 얼마나 아꼈을까 하고 탄식하시기도 했습니다. 일곱째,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여러분만 혜택 받지 마시고 주변에 아픈 친구분들이나 가족들한테도 보건소에 이런 것도 있대 하고 알려주시면 다들 고마워하실 겁니다. 알고 있는 사람은 다 챙겨가는데 모르고 지나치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활 속에서 잡다한 정보는 넘쳐나지만 정작 필요한 정보는 숨겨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건소처럼 공공기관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는 가까운 곳에 있는 숨은 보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비용 부담이 거의 없고 전문가가 직접 안내해주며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점검할 수 있는 기회까지 제공해주니까요. 오늘 보건소 혜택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정리하자면 이겁니다. 물리치료, 한방진료, 운동 프로그램, 치매 검진, 임산부 영유아 지원, 금연 프로그램, 구강관리까지 이 모든 게 우리 동네 보건소에서 거의 공짜로 아니면 정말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병원비 부담 때문에 아파도 참고 치료가 필요해도 미루시는데요. 그러다 병이 더 커져서 나중에 큰돈 들이고 고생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작은 통증 하나가 큰 병으로 이어지는 경우를 막아주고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건강 지표를 챙겨주는 공간이 바로 보건소입니다. 그런데 보건소를 잘 활용하시면 작은 불편을 초기에 잡을 수 있어요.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않고 미리미리 관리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내가 병원에 갈 만큼 아프지 않더라도 한 번쯤 몸 상태를 확인해 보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게 뭐냐고요? 지금 바로 우리 동네 보건소에 전화 한 통 해보세요. 어떤 서비스들이 있나요? 라고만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것만 해도 여러분의 건강관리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가까운 곳에서 받을 수 있는 도움들을 알고 나면 건강을 챙기는 일이 훨씬 가벼워지고 쉬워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어르신들이 꼭 챙겨야 할 정부 지원금과 복지 혜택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면 정말 아까운 내용이니까 구독 눌러두시고 기다려주세요. 혹시 오늘 내용 중에 가장 필요하신 혜택이 뭔가요? 아니면 이미 보건소 이용해 보셨다면 어떤 도움을 받으셨는지 경험담 들려주세요.